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경제적으로 안정된 노후를 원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글쓰기라는 놀라운 방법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이 고려할 만한 글쓰기 수입법을 소개할 텐데요. 이 방법이 여러분의 노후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글쓰기 수입법은 단순히 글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경험, 지식, 그리고 창의력을 활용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팁 일. 블로그 운영하기. 첫 번째로 블로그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주제를 선택하고 그에 대한 글을 정기적으로 작성하는 것입니다. 광고 수익과 제휴 마케팅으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팁 이. 전자책 출판하기. 두 번째는 전자책 출판입니다. 여러분의 전문 지식을 담아 전자책으로 출시하면 지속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은 아닙니다. 시작한 블로그는 방문자가 없고 전자책은 판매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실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은 나는 왜 이걸 하고 있지? 라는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글쓰기를 시도하지만 제대로 된 전략 없이 시작하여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정보가 넘쳐나지만 그중 어떤 것이 진정한 도움이 되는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경제적인 부담을 느끼게 만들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느 육십 대 중반의 남성 김 씨는 퇴직 후 매일 같은 일상의 지루함을 느끼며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는 글쓰기를 통해 수입을 얻고자 했지만 초기에는 전혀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그는 포기할 뻔했으나 심각성을 깨닫고 다시 도전했습니다. 김 씨는 온라인 강의를 수강하면서 블로그 운영과 전자책 출판에 대한 전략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꾸준히 글을 쓰고 독자들과 소통하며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의 글에 대한 자신감과 글쓰기 기술이 향상되면서 그는 블로그 방문자를 늘려갔습니다. 결국 김 씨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월 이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자신만의 전자책을 출판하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는 꾸준함과 적극적인 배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김 씨처럼 글쓰기 수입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제 선택. 여러분이 사랑하는 주제를 정하세요. 블로그 시작. 블로그 플랫폼에 가입하고 첫 글을 작성하세요. 꾸준한 업로드. 정기적으로 글을 작성하여 독자를 늘리세요. 전문성 강화. 온라인 강의를 듣거나 책을 읽어 글쓰기 기술을 향상하세요.
전자책 출판. 여러분의 지식을 담아 전자책으로 출판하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블로그 방문자를 늘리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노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방법 함께 찾아봅시다. 감사합니다.